기자 한영혜 기자 SNS 공유 및 댓글 SNS 클릭 수 삼 페이스북 트위터 카카오스토리 SNS 공유 더보기 방송인 김 정 훈 일간스포츠 남성 듀오 UN 출신 김정훈 삼십구 이 교제 중이던 여성에게 피소된 사건과 관련해 티비조선 연애의 맛 측이 입장을 밝혔다. 김정훈은 지난 이십일 일 종영한 연애의 맛 시즌 원에 출연한 바 있다. 해당 프로그램 관계자는 이십육일 뉴스원을 통해 당사는 보도 기사를 보고 이 사실을 접했다며 연애의 맛 출연 전 사전 인터뷰 당시 김정훈이 연애 안 한 지 이 년이 넘었다 는 말과 함께 연애에 대한 각별한 의지를 보였고 제작진은 그 진정성을 믿고 프로그램 출연을 진행했다고 밝혔다. 이어 기사를 보고 제작진도 당혹스럽다. 빠른 시일 안에 사실 확인이 되길 바란다. 고 덧붙였다. 김정훈과 연인 관계이던 A씨 삼십는 지난 이십일일 서울중앙지법에 약정금 청구 소송을 제기하면서 자신에게 내주기로 했다는 임대차 보증금 잔금을 청구하는 내용의 소장을 제출했다. 소장을 통해 A씨는 김정훈이 자신의 이미지를 위해 임신 중절을 종용하는 태도를 보였다. 고 주장했다. 또 다툼이 지속되던 중 김정훈이 집을 구해주겠다며 임대차 보증금 일 천만 원과 월세를 해결해주겠다고 했지만 임대인에게 계약금을 백만 원만 지급한 후 연락을 끊었다고 했다. 이에 A씨는 김정훈에게 임대차 보증금 잔액 구백만 원과 임대기간 내 월세를 청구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와 관련해 김정훈 소속사 크리에이티브광 관계자도 김정훈 피소 보도와 관련 정확한 사실관계를 파악 중이라고 말했다. 한영혜 기자 한 와이오유엔지에이치와이 골뱅이 제이오엔지에이엔지 점 씨오.